안녕하세요. 우리꼬야의 꼬입니다. 오늘은 안내할게요. Let's go 라는 노래를 불러볼게요. 그럼 다 같이 Let's go! 네, 안내할게요. Let's go 이 노래는요, 총 두 가지 버전으로 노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버전을 만들고요. 어, 선생님들께서 조금 아이들한테 어렵지 않을까라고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멜로디 라인을 조금 단순화하고 어려웠던 노랫말 가사를 없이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 만든 버전이 바로 두 번째 버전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버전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멜로디보다는 노랫말이 조금 어려워요. 저도 좀 헷갈리기도 할 정도로 서울, 경기도, 경상도, 울릉도까지 네, 전국에 있는 명소와 관광지들을 되게 아주 짧게 짧게 나열하듯이 노래를 만들어가지고 노래가 좀 헷갈리고 아이들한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두 번째 노래로 친구들이 먼저 재밌게 이 노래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첫 번째 버전을 불러보는 게 훨씬 더 노래를 재밌게 부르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 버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랫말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네, 노랫말이 없으니까 친구들이 다 노랫말을 만들어야 돼요. 어, 음이요. 다섯 음, 세음, 다섯 음, 세음, 다섯 음, 다섯 음, 다섯 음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노래가 멜로디도 굉장히 단순하니까 친구들이 쉽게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특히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경기도에는 이러고 말하면 친구들이 다섯 글자, 어, 뭐가 있지? 우리 집 있죠. 네, 이렇게 말해줘도 좋고요. 뭐 또 오산에는 어린이집 있죠. 이런 식으로 같이 제가 말하고 또 친구들이 답하고 엄마가 말하고 친구들이 답하고 하면서 노랫말을 만들어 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단순히 뭐 어느 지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는 동생도 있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시거나 어, 친구들과 마트에 가면 뭐뭐도 있고라는 게임처럼 재밌게 이걸 게임식으로 접근을 해서 노랫말을 만들어 보면 아주 재밌게 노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노래를 같이 불러보면 훨씬 더 쉽고 재밌게 친구들이 노래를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참여로 이루어지는 노래라고 말씀드렸듯이 이 노래의 음악적 포인트는 바로 주고 받기입니다. 네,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서요, 친구들이 음악을 완성하고요, 네, 노래를 부르는 그게 바로 이 노래의 포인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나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 혼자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 계속해서 이어가듯이 노래를 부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사도 뭐 다섯 글자 정도로 한번 친구들한테 생각하라 그래서 아무 말이나 막 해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강원도에는 이렇게 얘기하면 친구들이 바다도 있죠. 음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뭐 우리 집에는 뭐 강아지도 있죠. 이렇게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노래를 완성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친구들이 하나의 음악이 완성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이 노래요. 첫 번째 버전의 전주 부분에 제가 크시코스 우편마차라는 클래식을 사용해 봤어요. 길게 나오진 않는데요. 조금 짧게 나와요. 그 이유는 저는 크시코스 우편마차라는 클래식을 들으면서 마치 마차가 어? 관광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마차를 타고 관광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 배울 때는 한번 클래식을 연결해서 친구들과 클래식 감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크시코스 우편마차 노래를 같이 들어보고 분위기도 이야기해보고요. 어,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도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저는 주요 멜로디 부분 있잖아요. 그런데 가사를 붙여서 친구들과 불러보면 역시 또 노래를 기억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딴딴 이런 식으로 나오면 뭐 어디로 갈까요? 안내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가사를 붙여주면은요, 클래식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같이 한번 클래식도 감상해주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꼬가 추천하는 오늘의 악기는 바로 짜잔! 네, 붐 whacker입니다. 어, 길이가 다 다른 네, 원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색깔이 빨주노초 파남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악기예요. 이 악기는요, 가장 높은, 요 가장 긴 게 가장 낮은 소리를 내고요. 가장 낮은 도예요. 그리고 요 가장 짧은 게 가장 높은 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이에 따라서 다른 소리를 내고 있고요. 두들겨서 소리를 내기도 해요. 그리고 피스를 끼어서 후후후 불면서도 소리를 내는 음정악기입니다. 오늘 모든 소리를 들려드릴 순 없고요. 저는 일단 솔이랑 네, 미 요 두 개로 가지고 안내할게요 Let's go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콩콩콩 통통통통 딴딴딴. 어디로 갈지
갈지 생각을 해봤나요? 지도를 봐요. 내가 안내할게요. 서울에는 남대문과 경복궁, 경기도에는 수원 화성 민속촌, 강원도에는 낙산사와 정동진, 제주도에는 온천업소에. 어디로 갈지 생각을 해보나요? 지도를 봐요. 내가 안내할게요. 전라도에는 미륵사지 순천만, 경상도에는 해인사와 석굴암, 충청도에는 단양 팔경대청대, 울릉도에는 독도는 우리 땅.
오늘의 놀이꾸러미는 바로 아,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이리로 오세요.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바로 확성기입니다. 북메커처럼 두들기면서 소리를 내고 소리를 말하고 또 들을 수 있는 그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떠오른 게 바로 이 확성기예요. 네, 친구들이랑 같이요. 이 확성기를 활용해서 뭐 예쁘게 나만의 확성기 꾸며주셔도 좋고요. 아까 노래 부를 때처럼 두들기면서 연주해주고요. 손뿐만 아니라 바닥도 괜찮고요. 또 어깨, 또 등, 뭐 배, 엉덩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두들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는 조금 위험할 테니 조심해 주시고 같이 두들기면서 얘기를 해보고, 오늘의 음악적 포인트는 주고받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고받듯이 내가 아, 내가 어디 갈까 말하면 친구가 얘기할 땐 듣고 또 말하고 듣고의 과정을 반복하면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만 하나 목에 걸고 있어도요, 왠지 관광 가이드가 된 것 같죠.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디가 좋지 하면서 봐주시기도 하면서요. 관광 가이드 역할놀이도 같이 한번 해주면 좋은 그런 놀이꾸러미입니다. 그런데 저는 요 놀이꾸러미 확성기에다가 또 하나를 더 추가한 게 바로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방울벨이에요. 모루에다가요 방울벨을 끼워서 만들었는데요. 이 방울벨로 저는 어떻게 할 건가 하면 바로 이렇게 손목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손목 방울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손목 방울벨로 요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손목에다가 차주시고요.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다양하고 풍성한 소리를 내면서 연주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요걸로 두들기면서 어디로 갈지 내가 말해주세요. 뭐 경기도에는 쿵쿵쿵쿵쿵쿵쿵, 이건 두 번째 버전인데 이렇게 불러주셔도 좋고요. 뭐 서울에는 쿵쿵쿵쿵쿵쿵쿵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풍성하게 손목 방울벨이랑, 네, 왠지 미화가 안 될 것 같은 이 손목 방울벨과 그리고 내가 진짜 관광 가이드가 된 것 같은 요 확성기를 활용해서 친구들과 노래를 불러보면 더욱더 재밌고 풍성하게 내 노래를 놀이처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 절 부분이 끝날 때는요, 제주도에는 혼자 없어예로 끝나고 이 절이 끝날 때는 울릉도에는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끝납니다. 다른 가사는 하나도 기억 못해도요, 우리 친구들이 독도는 우리 땅 요 가사만큼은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외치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악기와 그리고 놀이꾸러미 그리고 노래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